그럼 지금부터 확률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먼저 두 사건 A하고 <coughs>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인데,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을 P, B가 일어날 확률을 Q라고 하면은 두 사건 A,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P 곱하기 Q입니다. 그러니까 주사위를 던졌는데, 두 개를 던졌는데 둘 다 홀수가 나올 확률은 6분의 3 곱하기 6분의 3이니까 4분의 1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연속하여 뽑는 경우의 확률인데, 꺼낸 것을 다시 넣고 뽑는 경우는 처음과 나중의 조건이 같습니다. 이렇게 보자면 지금 여기 빨간 공 3개와 파란 거 2개가 있으니까 여기서 뽑았을 때 다시 꺼낸 것을 다시 넣고 뽑았을 때 다시 넣고 두 번 뽑았을 때 둘 다 빨간 공이 날 확률은 5분의 3 곱하기 5분의 3, 이게 뽑은 거를 다시 넣고 뽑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첫 번째와 두 번째 확률이 같습니다. 그래서 25분의 9가 되고, 꺼낸 것을 다시 넣지 않고 뽑는 경우는 처음과 나중에 조건이 달라집니다. 그러면은 처음에는 얘도 5분의 3이지만 나중에는 4분의 2가 됩니다. 그래서 10분의 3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도형에서의 확률인데, 도형에서의 확률은 도형 전체 넓이 분의 사건에 해당하는 부분의 넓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원판이 있고 지금 총 8개 원판이 있고, 이 중에서 지금 이 중에 꽝이 걸릴 확률을 구하라고 한다면은 여기 이제 총 8개 중에 꽝 2개가 있기 때문에 8분의 2 해서 이 원판을 돌렸을 때 꽝이 날 확률은 4분의 1입니다.